안녕하세요. 오, 사, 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선원들, 저는 안재욱입니다. 어, 저는 뒷좌석에서 어, 우리 섭이가 운전하고 우리 준호 형이 보조하고 있는 차, 자동차 뒤쪽에 타고 있습니다. 이야, 락킨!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을까요? 대답해보세요.
유쾌한 생각.
아, 아, 잠깐, 눈, 아, 눈에 먼지 들어왔어. 운전 못해. 아! 아! 아!
망했네, 사고 나겠다.
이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잘, 잘.
네, 저희는 지금 유쾌한 생각과 함께 우리 많은 사람들이 억섭호에게 질문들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서 유쾌한 생각과 함께 저희가 이 세미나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함께 질문하고 함께 소통하고 함께 살아가는, 더불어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자리를 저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신나요, 신나.
뭐라고요?
신나요, 신나.
어떻게 신나나요? 표정을 한번 보여주세요. 신나는 거.
음, 신나. 음, 신나.
뭐죠? 저 우리 조섭 씨 신나나요?
아니요, 아니요.
솔직하군요. 솔직한 조섭 씨와 우리 굉장히 신나는 유준호 씨와 항상 신나는 안재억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더, 더 신나네요, 제가 오늘은.
걱정이네요, 그래서.
뭐라고요?
걱정이에요.
왜요?
안재억 씨 너무 신나면은
네.
감당이 안 되거든요.
왜요? 감당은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컨트롤이 안 돼요.
컨트롤 내가 하는 거 아니야? Rhythm is life! Life is rhythm!
안 돼요.
왜요?
지금처럼. 호호, 그럴듯한데. 와! 꼭지 보여주세요, 꼭지! 유륜까지만이라도 보여주세요.
어차피 못 쓰잖아, 이거.
아니야, 쓸 거야, 이거.
유륜, 유륜을 쓴다고요?
네. 애들도 알거나 알아.
아, 알긴 알죠. 오늘 약간 섹시 모
그러면 못 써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섹시한 남자 컨셉입니다.
어, 뭐야? 뭔 소리야, 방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미쳐 안 될 것 같네, 너무.
아무튼 유쾌한 생각으로 고고싱!
싱싱고. 아, 이 뭐야? 뭐야?
내 차.
이게 뭐야? 아! 으아! 진짜 시끄럽다. 아!
아!
조용히 좀 합시다. 소리 질러!
아! 아, 무서워.
산다와!
나의 차를 깨끗하게 만들어주지. 어서 나와!
산다와 여성 오 종 세트. 네, 도착했네요. 우리 유준호 씨 어떠세요?
저 처음 와봐가지고 지금 여기서 뭘 훔쳐가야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laughs> 조섭 씨 어디 계신가요? 저기 있네요. 조섭 씨 어떠세요?
뭐가요?
그냥요.
전 여기 자주 와서.
안재억 씨, 저도 여기 자주 와서요. 네. 무슨 얘기 할 거예요?
넓다. 네?
무슨 얘기 할 거예요?
그만 뛰어들어라. 하지 마라. 이런 얘기.
아, 나도 먹고 살고 힘들다. 왜요? 어, 우성이 왔어? 우성이 왔네?
갑자기 저를 찍으세요. 이거 아니고.
와.
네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안 나와요.
송출용으로만 켜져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어!
삼.
네, 아,
허입니다. 아, 알랄로 홀롤롤롤롤리.
야, 기분이 좋네요. 어, 일단 어, 제가 우리 이사님께 연락 듣기로는 한 백육십 명 정도가 신청을 하셨다고 해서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겠다.
끝이 안 보여.
이거 그분들은 어떤 얘기를 어떤 얘기를 시작을 해서 어떤 얘기로 마무리를 지을까라는 생각들이 굉장히 머릿속을 가득 채웠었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니까 정말 가족 같고 어, 아침 우리 기도간 것처럼 조용한 분위기에서 그래서 가족 같은 분위기잖아요.
아, 원래 적으면 더 좋아요. 네.
좋은 거예요. 이게 더 인터넷 어, 방송 그리고 인터넷 콘텐츠에 대해서 저희의 생각을 통해서 질문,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진짜 여기서 이 촬영하고 있는데 뒤에서 이거 지나가는 것도 필요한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제가 겪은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포인트 색깔들을 확실하게 잡고
왜냐면 처음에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그 팔 분 안에서 계속 매력을 찾, 찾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면서.
세 분 신제품 오월 달에 나온다고 해갖고 일단은 여러분들 정보 갖고 있다가 오월 달에 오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배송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과연 번호는?
칠, 오, 육, 칠.
어, 야.
야, 늦게 와가지고, 야, 늦게 와가지고 받아가시네.
야, 일육일팔 님. 단체 사진 여러분들 함께 찍고 한번 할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왜 계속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